그럼 손목 통증의 종류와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손목 터널 증후군입니다. 손목을 지나가는 정중신경이 압박을 받아 발생하며 손목 자체의 통증뿐만 아니라 엄지, 검지, 중지 손가락이 저리고 따끔거리는 등의 불편함이 생기게 됩니다. 두 번째로는 드케르뱅 건초염입니다. 손목과 엄지를 연결하는 힘줄이 손상되고 염증이 생긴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는 엄지를 움직일 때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 결과로 물건을 쥘 때나 밥 먹을 때 등 일상생활에서 큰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. 드케르뱅 건초염이 있다면 핑켈스타인이라는 검사를 통해서 쉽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검사는 엄지를 주먹 안에 넣고 손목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보는 것인데요. 이때 통증이 있다면 드케르뱅 건초염일 확률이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손목 관절염입니다. 관절이 마모되며 염증이 생겨 손목을 움직일 때 통증과 뻣뻣함이 발생합니다. 이 경우는 나이 있으신 분들에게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. 네 번째로는 외상입니다. 다치는 경우이고요. 운동을 하거나 부딪히거나 하는 이유로 손목 주변의 인대, 힘줄, 뼈 등의 문제가 생기면 손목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기타 통증입니다. 손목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부위에서 문제가 생긴 경우입니다. 팔로 내려오는 신경은 목에서부터 가슴 앞쪽으로 내려오는데요. 이 경로에서 신경이 포착되게 된다면, 즉 신경이 눌리게 된다면 손목 주변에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다만 이런 경우에는 손목에만 불편함이 있는 게 아니라 팔 전체적으로 불편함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